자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수고 많으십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이수, 이수화학 이만 칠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.
이만 칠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?
네네.
음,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아, 죽겠어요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아, 잘못 샀어요. 진짜 이건 잘못 산 거예요. 회사 분할하기 직전에도 주가가 이미 전고체 배터리 다 많이 올랐는데, 아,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는 시점이 빨리 땡겨질 것이다라고 얘기하지만, 그러니까 제가 기업을 운영하고 있- 입장에서도 그럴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지금 전고체가 나오면 지금 이때까지 우리가 준비해왔던 이 많은 삼원계 배터리에다 엘에프피 배터리, 지금 이 전기차에 공급돼야 될 이 많은 것들이 그럼 이건 어떻게 라는 생각을 하면은 절대 기업 입장에서 전고체에 대한 부분도 이슈는 나오지만 빠르진 않을 거라는 거예요.
네네. 네네.
우리 삼성 지금 휴대폰 접는 거 있죠?
네네.
이게 이천 년 초반 때부터 얘기가 나왔던 거, flexible 그래가지고 뭐 투명 디스플레이 뭐 다양한 얘기들이 계속 나왔었는데 결국 최근에 나왔잖아요.
네네.
그렇죠?
네네.
아주 긴 시간의 어떤 기점. 왜냐하면 기업들은 전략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미래에 대한 전략이 있는데 우리가 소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많은 그 이익을, 이익을 굳이 얻을 수 있는 이익들을 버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긴 호흡을 가야 되고, 그리고 이슈가 한번 됐을 때는 한참 기다려줘야 되는데 그 이슈가 잔뜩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어, 떨어진 회사 분할까지 만들고 이 상황에서 이제 들어가신 거예요.
네네.
이거는 탈출 전략을 세워야죠. 이해되셨나요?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네.
네, 반등 줄 때 팔아야죠.
그,
저는 한 이만 삼천 원? 네, 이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쪽이 좋을 것 같고요.
이만 삼천 원이요? 네.
뭐 재료적인 거는 또 일본이나 뭐 삼성 에스디아이 쪽 이슈라든지 뭐 이런 게 좀 부각이 돼서 더 강해질 수도 있어요.
네네. 네네.
근데 제가 판단하기엔 좀 이른 것 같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 기준에서는 좀 정리하고 좀 다시 지켜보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네요. 이만 칠천 원까지 회복성은 저는 쉽지 않아 보여요. 정말 쉽지 않아 보여서 저는 한 이만 삼천 원대, 사천 원대에서 비중을 좀 축소하시고 조금씩 줄여가서 전략을 좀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
아시겠죠? 이 반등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잘 대응하세요.
네, 찐팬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